대추. 제철 오월, 유월, 칠월, 팔월, 구월, 시월. 보관온도 섭씨 영 도에서 오 도. 백 그램당 열량 구십 킬로칼로리. 잘 맞는 음식 통밀, 찹쌀, 보리. 안 맞는 음식 파, 생선. 효능. 감기 예방, 노화 예방, 동맥경화 예방, 신경안정. 구입요령. 알이 크고 주름이 고르며 만졌을 때 탄력이 있는 것. 손질법. 물에 씻어 먼지를 제거하고 마른 면보로 닦아 물기를 제거합니다. 조리법. 차, 정과, 대추고 등으로 만들어 먹거나 설기떡에 넣는 데 사용합니다. 보관법. 건조하고 서늘한 곳에 보관. 냉장고에 넣을 때는 보관. 관련 요리명. 삼계탕, 약밥, 소갈비찜, 닭백숙, 약식 닭곰탕, 돼지갈비찜, 전복삼계탕, 배숙 갈비탕, 갈비찜, 밥솥, 약밥, 대추차, 닭죽, 식혜, 단호박영양밥, 대추생강차, 수정과 백김치, 누룽지 닭백숙, 간장게장, 누룽지 삼계탕, 연잎밥, 백숙, 단호박죽, 해신탕, 달칸마리, 닭볶음탕, 영양밥, 숯버무리, 돼지등갈비찜, 대추고, 닭게장, 밥솥, 약식, 동치미, 닭칼국수, 오리백숙, 소갈비탕, 속보리찜, 들깨삼계탕, 백굴찜, 호박죽, 소고기장조림, 대추생강청, 대추스콘, 멸치볶음, 오곡밥, 전복영양밥, 인삼차, 누룽지백숙.